자, 샤오미에서 만든 드리미 V9 청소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설명서인데요. 중, 중국어로 돼 있네요. 한국이, 한국어가 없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. 그리고 칼블럭이랑 피스, 이거는 거치대 설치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비닐 재질이 엄청 부드럽네요. 음. 이거는 샤오미 건지 모르겠고, 이거는 백십 볼트 충전기인데
샤오미 것 같은데?
샤오미 거 맞나? 이건 뭐 정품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정품인 것 같고, 이게 <clears throat> 이백이십 볼트 충전기가 또 따로 들었어요. 근데 이거는 한글이 적혀 있거든요. 이거는 판매자분이 따로 넣으신 것 같아요. 저희가 직구로 샀는데 구매 대행, 구매 대행으로 산 거죠. 그 판매하시는 분이 따로 넣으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바디 같습니다. 꺼내볼게요. 무광이네. 음, 근데 이거 좀 까지겠다.
싸구려 같나요?
아, 싸구려 같진 않아요. 싸구려 같진 않은데 사용하다 보면 장기스가 날 것 같긴 해요. 근데 일단 다 까볼게요. 다 까보고 나중에 보는 걸로. 스티로폴 포장이 돼 있고, 내리. 그리고 이거는 거치대, 거치대. 벽에 박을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벽에 박을 수 있게 두 개. 두 개. 청소기 본체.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무겁습니다. 한, 어, 충전이 돼 있네.
나 좀 들어볼래.
음. 조금 무거울 것 같아. 다 하면.
많이 무거운데?
다이슨과 비교해서 어떤가요?
훨씬 무거워요.
그러니까 일단 해놓고 조립해놓고 볼게요. 그리고, 응? 어, 이게 메인 헤드고, 이거는 침구 헤드인 것 같아요. 침구 브러쉬, 침구 브러쉬고요. 그리고 브러쉬, 다른 브러쉬.
이거 빠질 것 같아. 안 빠져?
아니, 안 빠져, 안 빠지고.
아니, 이건 뭐야, 이거?
어, 이거 이렇게 빠진다.
아.
어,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, 어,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.
아, 길고 짧게. 음.
음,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브러쉬가 또 들어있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여서 고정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. 이건 좀 더 넓습니다. 넓고 좁고, 아, 짧고 넓고. 바람 브러쉬가 하나 있고, 그리고 헤드, 메인 헤드가 있습니다. 커버가 안 올라가지고 그 안에는 자바라로 돼 있고요.
좋다. 부들부들. 근데 뭐 이렇게 부드러워서 이런, 이런 부분도, 가장자리 부분도 전부 다 모로 처리가 돼 있고요. 뭐 바닥 청소 하시거나 하면 뭐 기스 나거나 기스 방지하거나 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구성품은 없어요. 이게 전부 다 끝. 자, 이제 조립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설명서랑 충전기는 빼놓고, 아, 이거 메인 브러쉬로, 메인 헤드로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. 어, 어. 저기 보시면 코드처럼 돼 있어요. 꽂을 수 있게. 그래서 이렇게 꽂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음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도 이렇게. 뭐 조립은 간단하네요. 이거 두 개만 꽂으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거치대는 얘네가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
여기 꼽는 거 아니야?
아, 이렇게 딱 들어가시네. 딱 소리 나게.
이거 캡슐 같아. 알약 캡슐.
응? 아, 이거 디자인은 참 좋은 것 같아.
응, 캡, 알약 같다고. 응.
이거는 어디 꽂는 거죠? 어디 꽂는 거야, 이거는? 아, 여긴가?
근데 거기 꼽으면 아니야, 얘는 얘는 어떻게 거치하는데?
아, 여긴가? 여긴가 본데. 이렇게? 이렇게, 이렇게 맞네. 아! 하지마!
<laughs> 밖으로 다 나갔어, 프레임.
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, 이거 봐. 이게 벽에 걸 수 있게 돼 있어서 이게 커버인 것 같고, 꽂아서 이렇게 벽에, 벽에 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벽에 달아야 되게끔 돼 있어요.
아. 아니, 안 보여. 오빠 내려야 돼. 어, 땅바닥에 내려야 될 것 같아. 음.
그래서 거치대를 따로 주문하시거나 벽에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. 이거 충전 단자인 것 같아요.
당자요?
다시요. 충전 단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 충전기 꽂을 수 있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어, 아까 살펴봤는데 여기 보시면 본체에도 꽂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
근데 본체는 못 꽂아?
충전기를 바로. 아, 이 뒤쪽에 있네.
어디?
어, 이쪽.
아니, 이건 것 같아.
여기 있잖아.
어, 그래.
음, 여기에 충전 단자를 바로 꽂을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.
자, 먼지통은 버튼 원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누르면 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위에 이 부분, 요 부분을 돌리면 빠집니다. 필터가 하나 나오는데 이거는 아마 물세척 가능하다고 해요. 돌려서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 강력 조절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반응이 조금 느려요.
이게 일 단이야? 아.
즉각 바로바로 작동이 안 되고 delay가 좀 있어. 음. 이게 지금 일 단, 이게 이 단, Max.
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.
어, 시끄럽네. 자, 샤오미 브이 나인 살펴봤는데요. 일단 디자인이 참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. 그리고 색상도 화이트라서 어, 뭐 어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, 근데 뭐 단점이라면은 조금 약간 무게가 나갑니다. 무게가 뭐 남자인 제가 들어도 무게감을 좀 느낄 정도의 뭐 무게가 있고요. 그리고 소리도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. 조용한 편은 아닙니다. 청소기 중에서도 뭐 그 정도의 단점이 있겠고요. 그리고 가격은 제가 인터넷 구매 대행으로 십팔만 칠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. 뭐 요즘 나오는 뭐 프리미엄급 청소기들에 비하면 가성비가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가성비 좋은 청소기 찾으시는 분들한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